자, 이맘때쯤에서 안 다뤄볼 수가 없게 되겠죠. 굉장히 또 저희 회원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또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신 코인이기도 하고요. 자, 지금 아무래도 이 미국의 이 전략적 비축 자산에서 정말 이상하리만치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안 들어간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온도 파이낸스 코인이죠. 의외로 들어갔다고 보는 게 카르다노 에이다, 에이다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도 파이낸스 코인 같은 경우 어쨌든 간에 분명히 뭔가 이제 미국 정부에서 분명히 뭐라고 뭔가 분명히 호재를 발표할 만한 발언이 있을 것 같은 코인 중에 하나로 꼽히기 때문에 지금 이 하락세에서도 지금 어떻습니까? 나름 이 바닥권에서도 이렇게 또 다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오조가 넘는 코인입니다. 아무래도 일단은 쉽게 쉽게 핸들링할 수 있는 코인은 당연히 아니죠. 현재 지금 천칠백오십 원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온도 파이낸스 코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천 원 이하의 저점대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어쨌든 답답한 행보를 이어왔는데, 자, 미국 대선을 기점으로 상승세를 자, 몇 차례 파동으로 어떻습니까? 일단 삼천 원 돌파 이후에 꾸준히 이제 약간의 조정, 그리고 어떻습니까? 다시 반등, 조정 반등, 조정 반등을 통해서 어쨌든 간에 이 이동평균선 상단에서 지금 요 근래 어떻습니까? 나쁘지 않은 에너지를 보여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일단은 한 번 내려앉은 거는 관세 파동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내려앉은 건 어떻습니까? 자, 전략적 비축 자산에 꼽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지금 제대로 반등을 이뤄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너무 많습니다. 또 여러 가지로 어떻습니까? 이제 미국 국채 관련해 가지고 호재가 또 있었고, 마스터카드 관련해서 호재가 또 있었고, 알더블유에이 이 실물 자산을 소위 말해서 연계해서 토큰화 시키는, 실물 자산을 연계해서 토큰화 시키는 이 알더블유에이 테마주들이 일단은 굉장히 굉장히 요즘에 이제 인공지능 수준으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또 끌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는 거 온도, 온도 파이낸스는 단기 미국 국채와 은행 수시 입출금 예금 기반 채권인 유에스디와이 토큰화 미국 국채인 오유에스지 토큰 등의 상품을 제공한다 이겁니다. 비미국 개인 및 기관 관계자들의 투자 접근성을 높이면서, 자, 어떻습니까? 어쨌든 간에 온도 파이낸스를 통해서 미국 관련 투자에 굉장히 많은 이 굉장히 많은 이 닫혔던 문이 열렸다 이거죠. 자, 거기다가 호재가 될 만한 기사 삼월 삼일자 기사입니다. 이백육십, 이천육백이십억 페페 던진 고래 온도로 갈아탔다. 이 부분에 주목하셔야 되겠습니다. 페페를 던지고 온도로 갈아탔다는 거, 이거 굉장히 큰 호재가 되겠죠. 자, 아무래도 이 전략적 비축 자산에서 빠진 온도가 좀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어떻습니까? 지금 페페 던지고 고래로 갈아타면서 지금 굉장히 지금 말 그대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온도파이낸스코인 관련해서 자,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자, 온도파이낸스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관련해서 미국 국채 관련해서 지금 호재가 지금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온도파이낸스 코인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지금 어쨌든 매물대 밖으로 떨어질 뻔 하다가 지금 이 제대로 지금 튀어 올라주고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계신 알트코인, 물리신 알트코인 관련해서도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상담 비용은 무료라는 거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비트토렌트 백만 개씩 지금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또 인증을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저희가 지금 저희 채널 구독자 만 명 돌파 기념으로 계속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비트코인 삼 개월 후 상승상 재개, 저점 육 점 구만 달러. 리플 씨티오 엑스알피 판매에 대한 비난 향해 선택은 자유. 미 상무장관 비트코인. 이게 지금 보니까 이게 잠깐 작아서 안 봐여가지고 난 처음에 지위지자, 지자인 줄 알았는데, 지할 때 땅지자인 줄 알았는데, 달을 타짜네, 달을 타짜. 그쵸? 자, 어쨌든 간에 이게 타 전략자산과 다른 지위 얻을 거, 다른 전략자산. 일단 중요한 게 어쨌든 그렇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에이다, 그리고 또 리플이 일단 들어갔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쨌든 간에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나머지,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을 제외하고 나머지 코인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유동적으로 어쨌든 변화가 있을 수도 있다. 이 정도는 염두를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한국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일본의 영향을 좀 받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이티에프 관련해서 도입하고, 그리고 이제 과세 등 기존 정책도 뜯어 고쳐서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이렇게 투자자들을 보호할 수 있고, 이 세금 쪽으로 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돈 세탁 관련해서 지금 좀 막을 수 있게 아무래도 좀 이렇게 국가적으로 이렇게 다른 이제 현, 현찰이나 뭐 다른 재산처럼 몰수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아무래도 개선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어쨌든 온도파이낸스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공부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